네, 안녕하세요. 규스 이거요. 1화입니다. 박쥐가 이렇게 붙어있더라고요. 박쥐 붙어있을 수가 있나봐요. 헉! 깨버렸어. 여기 주인이 알면 안 돼. 여기 돈을 내야 되나봐요. 주인이 없는. 거몽이 씨, 저 이거 가져가도 돼요? 아니요. 저 사실 뚱이에요. 네. 왜요? 무료입니다. 집 눌러져 있는 걸 한번 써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gasps> 근데 문이 없는데요. 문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뚜뚜뚜. 오, 나왔다. 문 나왔고요. 흑요석도 있고 에메랄드도 있더라고요. 거기에서 다이아몬드만 돈을 내야 돼. 10원짜리 칼을 내놔야 돼. 아무거나. 네, 알겠습니다. 칼을 내놓게. 어? 손님을 내가 죽였어. 투명한 손님이 있거든요. 근데 투명한 손님이 있었는데 죽이길 다 했어. 그게 도둑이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박지씨. 네, 갔고요. 뭐야, 여기. Oh my. 용암 있고. 저기 상자 뭐야? 점프맵을 한번 이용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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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일단 여기부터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뭐야, 이거 부셔. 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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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시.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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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뚝 뿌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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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시. 뭐야, 이건? 뭐야? 이게 뭡니까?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위. 야, 띠로리, 띠로리리리리리. 나와라! 철검! 어, 뭐야? 샤샤샤샤샤. 뭐야, 고기 줬어. 아, 뭐야, 소고기. 철검도 버려. 뭐야, 여긴? 이건 뭘까요? 일단 위험할 수도 있으니 일단 집부터 지어보도록 하죠. 제 집을 한 쪽에 지어보도록 하죠. 아, 왜 이렇게 괴물이 자꾸 나와? 제가 이렇게 놓은 키도 알아왔는데 일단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뼈다구가 있는 즉시는 안 돼. 집을 여기에다 한번 지어보도록 하죠. 뚜둑뚝뚝뚜둑. 이게 집입니다. 밑엔 이렇게 돼 있죠. 제 집은 일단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 그 사람이 말해줬어요. 아이템 파괴라고 이렇게 하라고 했죠. 이제 이거는 26개나 남았어요. 20. 아니, 이건 벽이죠. 벽이죠, 이건. 여기엔 이걸 놓을 겁니다. 이렇게. 잠깐만요. 이거를 놓은 다음에 이렇게. 아, 뭐야? 왜 벌려 이걸. 블록을 배치됨. 슬라임 블록? 오. 레더의 문도 만들 수 있습니다. 호호. 여기에서 이렇게 만들면 돼. 뚝뚝뚝 던던던던던 든든. 예, 레더의 문 나와라 나와라. 화염.
과연 모닥불! 모닥불도 있어야 돼. 작업대도 있어야죠. 상자도 있어야 돼요. 많은 것들이 엄청 많아요. 화로도 있어야죠. 네, 마음을 진정하는 주크려 박스. 주크려 박스까지 있어야 되고요. 덧상자. 덧상자 필요 없어요. 특히 저도 펫을 키우고 싶거든요. 그래서 펫을 누굴 키울 것이냐 하고 생각을 하네요. 펫을 제가 은근히 돼지를 좋아하거든요. 돼지맨! 돼지를 소환하려면 여기로 가야 돼. 돼지 알 소환! 됐어. 야, 슬라임 저리 가라잉. 저리가 저리가. 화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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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몰라. 화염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에서 화염구. 네, 화염구가 있고 됐다. 네, 이제 redstone을 문을 만들겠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아, 오, 이렇게 땅을 파주고 여기에다 이렇게 redstone을 한 다음에 저 죽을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 이것도. 와우. 오, 지역 불러오는 중입니다. 안 보여요. 여긴 뭐 세계수나무야? 세계수나무니까. 아, 뭐야? 아, 뭐야? 띠로리 띠로리리리리. 길 잃는 거는 좀비 피그맨도 있죠. 길 잃었다. 길 잃었을 땐 다시 지옥문을 만든다. 아주 편리하죠. 아주 편리하죠. 뚜두두두. 아주 편리합니다. 깨버렸더니 이렇게 되네요. 오. 근데 얘가 자꾸 밀어. 야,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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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아니, 우리 집이야 여기. 저리가. 저리가. 안 만들어질 때도 있거든요. 저리가. 뚝뚝딱딱뚝. 문 에메랄드 블럭 일단 놓은 다음 좋아 좋아 이렇게 만들 겁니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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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뚜둥 오 또 이렇게 오. 이메일로 많이 보내주세요. 뭘 만들어주실까 보내주세요. 크리에이티브로 만들어줄게요. 오케이. 바닥은 뭐 대충 만들고요. 에메랄드 블록도 소중하긴 합니다. 붐붐붐붐 뜬. 오, ghast 있었어. Ghast 알죠 누군지. 나머진 이걸로 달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엄청 이거 오랜 시간 동안 해야겠는데요. 중간중간씩 렉이 걸리기 때문에 잠깐 껐다 다시 켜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 마지막 여기도 이쁘게 꾸며주러 가죠. 애기야. 완전 집이 편리해요 집이. 다음 모닥불을 설치해야죠. 톡! 아주 시원하다. 아주 편리합니다. 유리판을 저리가.
Gas station. Gas station. 이거는 한 두 칸 정도? 한 두 칸? 이 정도? 끝! 두 칸. 유리판 없을 땐 세 칸 있는데 유리판 있을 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큰 애가 들어오면 안 된대. 안 돼. 일단 이게 문제가 아니야. 헐리야 급이었어요, 방금. 헐리야 급 나올 뻔했어. 오, 규스TV 잠깐 보기 전에 규스TV 구독을 많이 눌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뚝뚝뚝뚝뚝뚝뚝뚝. 야, creeper다. Creeper는 해치워야 돼. 무길 금검맨을 설치. 저, 휘. 오, 저리가. 예. 여기 뭐야? 아무것도 아니고. 뭐 있나? 뭐야, 이건? 쉥, 쉥, 쉥. 이놈들이 감히. 탁자고, 이건. 뭐야? 야, 좀비 비켜라. 둔두둔둔둔. 뭐야, 이건? 옛날 그 마을인가봐요. 신하들이여, 권리협력을 만들어라. 여긴 뭘까요? 뭐 아무것도 아니냐고? 여긴 또 어딜까? 대머리 빡빡이 집. 이건 뭡니까? 대머리 빡빡이 집 말고. 뭐? 설마 잠깐만요. 몰래 이거 캐가자. 오케이. 몰래 캐가는 거지? 감자. 감자, 감자, 감자. 미리요. 오. 침대. 이거 활 뭐야? 아, 원거리. 뿡! 빗나갔네. 어, 맞췄다. 이놈이, 이놈이! 원거리. 못 맞아. 못 맞아. 아, 복잡하네. 일단 이렇게 많이 좋아왔으니까. 뚝, 두두다다다다. 게임을 시작하겠다. 이렇게 자꾸 반복해서 해줘야 됩니다. 미안합니다. 이러지 마세요. 알았습니다. 경찰한테는 신고도 안 할게요. 꽤 길어. 끝. 안 돼. 우리 집은 절대 못 올라올 것이. 금검도 있다. 네, 왜 비켜? 네, 이젠 마지막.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뚜두두두. 이젠 빨간색이죠. 빨간색을 언제다. 오, 내 집은 아주 깔끔한 집이야. 내 집은 아주 깔끔한 집 아닙니까? 교수네 집. 2층도 만들 거기 때문에 뚜두두두두 뚝. 오케이. 뚜두두두두. 오, 분홍색 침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분홍색. 나도 분홍색 좋아해. 나중에 제 여동생이 올 겁니다. 네, 같이 할 분이 지금 딴 데 가셔가지고 자 혼자 있는 겁니다. 모닥불 어딨어? 뚜두두두두뚜 주크박스맨. 그래, 종도 있어야지. 종도 있어야 돼요, 일단. 배를 여기에다 넣을 거야. 둥. 오. 오, 완전 편리해, 이거. 오, 잡을까나? 잘 잤다? 아침부터 뭘 해야 되지? 아, 그래. 작업대를 여기다 놓고, 화로. 아, 오늘 엄청 많아. 할게. 아, 치울 게 너무 많아. 뚝뚝, 뚜둑. 여기에다 이제 책상을 만들 겁니다. 야, 그래, 이거. 켈프 블록. 이렇게. 다음 이걸 치우고요. 이렇게 합니다. 좀 블록, 발판을 따끔하게. 끝. 안전고 같아. 날 막을 순 없음. 날 막을 순 없음. 오늘도 집을 꾸며야 돼. 예. 네, 다음 시간 2화에서 만나도록 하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안녕.